도전! 해보면 바나나! 종이집 만들기, 돌멩이 올리기 실험. 재료를 미리 준비해 바나나와 함께 만들어요. 친구들, 나 바나나는 말이야. 궁금한 건 절대 못 참거든? 구불구불 접은 종이 위에 돌멩이를 올리니까 끝도 없었잖아. 정말 가능할까? 정말, 정말? 나 바나나가 직접 만들어 봐야겠어. 친구들도 같이 해보자. 색지, 가위, 풀을 준비해요. 종이를 한 번 접고 또 접었다 펼치면 네모가 네 개. 네모를 오리면 종이 네 장이 생겨요. 가위를 사용할 때는 조심조심. 어려우면 엄마 아빠에게 부탁해요. 종이를 돌돌 말고 끝에 풀을 발라 붙이면 기둥 완성! 기둥은 네 개를 만들어요. 하나, 둘, 셋, 넷. 기둥 네 개를 세워요. 종이를 길게 오려 지그재그로 접으면 반 완성! 기둥 위에 지그재그로 접은 판을 올리면 종이집 완성! 친구들도 종이집 다 만들었어? 짜잔! 이건 바나나네 종이집! 그렇다면 이제 종이가 무게를 견디는지 실험해볼까? 돌멩이 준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종이집 만들고 돌멩이 올리기 실험 끝! 어? 나 바나나에게 문자가 왔어. 친구들이 직접 만든 종이 건물 사진을 보냈는데 나 완전 반했어! 짠! 이건 서울에 사는 영성 친구가 만든 튼튼한 종이다리. 짜자잔! 이건 부산에 사는 세욱 친구가 만든 멋진 종이탑. 다른 친구들도 종이로 만든 건물 사진을 찍어서 나 바나나에게 보내줘. 약속! 오늘 만든 작품을 사진 찍어서 북패드에 남겨볼까? 북패드에서 나는야 꼬마 건축가 독서 감상문 쓰기 선택. 템플릿 선택하기에서 독서 감상문 선택. 사진 찍기를 누르고 내가 만든 종이 건물을 찍고 제목이랑 이름을 써볼까? 글자를 직접 쓰기 어려운 친구들은 엄마 아빠한테 부탁해. 제목, 바나나네 종이집. 이름, 반하나. 저장하기를 누르면 독서 감상문 쓰기 끝!
여보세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누나, 저도 꼬마 건축가처럼 뚝딱뚝딱 건물을 짓는 건축가가 되고 싶어요.
그럼 블록 쌓기 놀이를 하면서 집 짓기 연습을 해볼까? 바나나와 함께 차곡차곡 블록 쌓기 도전! 차곡차곡 블록 나라. 블록 모양을 잘 보고 맞는 위치에 붙여줘. 이렇게, 이렇게. 정말 잘하는데? 이번엔 조금 어렵다. 에고, 잘못 골랐네. 다시. 정말 잘했어. 이야, 다 만들었다. 곰돌이 블록 쌓기 실력 최고! 진짜 블록놀이를 하고 싶은 친구들은 콩알 창의 블록을 꺼내 차곡차곡 쌓아봐. 집에 갖고 있는 다른 블록도 좋아!
웅진 북클럽.